알로이스 괜찮은데 제 장담하는데 삼 일 안에 이천오백까지 갑니다. 삼 일 안에. 분명히 알로이스 요까지 공짜라 그랬습니다. 정확하게 찍고 내려왔습니다. 지금. 이게 이평때리기 기법이랑 데드 기법이 같은 맥락이에요. 같은 맥락인데 반대죠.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차트를, 이 차트를 이제 기본 차트로 만들어 볼게요. 잘 봐요. 이 기본 차트로 만들어 가지고 선만 세 개만 놔둘게요. 백십이, 이십사, 사사팔 이렇게 놔둘게요. 예, 지수로 하고요. 백십이 예, 초록색 예, 두껍게, 이백이십사 까만색 두껍게, 사백사십팔 어, 이건 점선으로 할게요. 그냥 점선. 자, 예, 요래가 확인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 그림을 보면 여러분들이 뭘 알 수 있냐면은, 자 봐요. 이평선이 이렇게 정배열이죠. 예, 정배열에서 예, 자세히 보시면은 이평선 간의 이격이 많이 벌어져가 있잖아요. 그죠? 예, 어디였노? 예, 이격이 이렇게, 예, 여기서는 역배열이잖아. 봐봐. 요게 사백사십팔 일선, 백십이, 이백이십사 일선인데 이 이평선은 특징이 뭐냐면은 주가가 벌어지면은 벌어지면은 예, 이 이평으로 땡겨요. 땡깁니다. 아시겠어요? 위로 벌어지면 밑으로 땡겨요. 이게 자석과 같은 뭐, 어? 그런 원리라 보시면 돼요. 근데 예, 우리가 데드 기법이 뭐냐면은 주가가 위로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예, 지금 아니죠. 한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 예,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 중에서 이평선이 이렇게 많이 벌어, 이거, 이거보다 더 이렇게 많이 벌어졌으면 좋아요. 이런 종목이 우리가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 이평선 때리면은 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밑에 자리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보시면은 요런 자리들이 이제 첫 번째 다이는 요런 자리들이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어? 주가가 위로 슈팅이 나왔다가 이렇게 빠질 때 요런 자리들이 보면은 네, 단, 네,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나오는 자리들입니다. 이게 이게 벌어졌을 때만. 네, 요 벌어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쭉 벌어지면은 첫 번째 다이는 백십이 일선, 또 첫 번째 다이는 까만 선, 그 다음에 다이는 요런 것들이 순차적으로 이제 기술적 반등이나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됩니다. 어떤, 아니, 다른 종목 아무거나 봐도 똑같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예, 과거로 가볼까요? 네, 이렇게 급등했잖아요. 예, 주가 케이피엠테크 막 이렇게 개급등했잖아. 이런 거 보면은 이격이 벌어져가 있잖아요. 이격이 벌어져가 있죠. 예, 요거 선 세 개가 위로 정배열로 벌어져가 있죠. 이런 것들은 예, 내려오면은 예, 요렇게 요렇게 뭐 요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와요. 기술적 반등이 벌어, 예, 그러니까 충분히 예, 강하게 우상향했던 종목들 또 뭐 있노 보자. 과거로 보면 뭐 이런 종목들도요. 예, 보시면은 우리가 이게 되돌림 자리, 데드 자리라 그러는데, 되돌림 자리라 그러는데, 요런 영역들이 예, 이게 기술적 반등 영역이에요. 보시면은 이해돼요, 안 돼요? 그 이거를 차트를 뒤집어 보세요. 차트를 뒤집어 보면은 네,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거예요. 자, 다시 보, 보여드릴게요. 뭐 다른 거 볼까? 예, 뭐 이 계급등했던 거 이런 뭐 이것도 좀 이 계급등했던 거 이런 거를 요런 자리 정확하게 요런 자리들이거든요. 그 요게 되돌림 자리라 그래요. 정확하게 예, 여기 보면은 그 자리에서 이걸 예, 여기서 이제 주잖아요. 그죠? 반등을 주잖아요. 맞죠? 근데 이거를 뒤집어 갖고 생각해 보면은, 자 보세요. 뒤집어 볼게요.
이게 이제 뒤집어 보면 이평 때리기가 나오는 거예요. 뒤집어 보니까 뭐 이렇게 보면은 뒤집어 보면은 이 벌어졌던 종목이 이 이평선까지, 요 이평선까지, 요 이평선까지 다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요런 걸 잘 보세요. 요런 걸 딱 보면은 우리가 이 관문이라 생각하면 되는데, 첫 번째 관문이 뚫리면은, 예, 뚫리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 관문까지 가는 거고, 이게 뚫리기 시작하면 그 다음 관문까지 가는 거예요. 예, 예전에 예, 요거 말고 제가 카카오를 제가 이평 때리기로 옛날 드린 적이 있어요. 기억나실란가 모르겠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카카오 그때 몇 개 됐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엘지화학 이런 걸 제가 드렸었거든요. 이평 때리기로. 그럼 어떤 자리에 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입니다. 예, 여기거든요. 봐봐. 여기가 우리가 이제 밑으로 벌어졌잖아. 그런데 아마 여기 육십일선 수가하면 여기서부터 육십일선 회복이 될 겁니다. 여기서부터. 그러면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게, 물론 여기서 여기까지 봐도 되지만은 저희가 여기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예, 또 눌러줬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뚫어 올렸죠. 요걸 딱 뚫어 올리고 안착되는 걸 보고 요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이평 때리기 기법이에요. 카카오가 지금 내려올 때는 마찬가지로 반대로 이, 이 선들이 이제 지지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지가. 이 선들이 지지가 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예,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이게 내려오면은 이게 지지가 되는 거고, 만약 카카오가 내려오면 이게 지지가 되는 거예요. 이 벌어졌잖아요. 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나 예, 이런 거 봐도 똑같습니다. 예전에 어 제가 드렸을 때 보면 요런 요런 라인이거든요. 음, 요런 라인. 요런, 그러니까 요 구간이 이평 때리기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세히, 그러니까 요게 딱 안착되잖아요. 안착되면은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거의 공짜 라인이거든요. 그 지금은 제가 얼마 전에 에이치디씨 예, 이런 거 드렸잖아요. 에이치디씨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똑같아요. 여기서 요까지 지금 예, 보시면 여기 안착했잖아. 그러면 이 종목이 여기를 뚫고 안착했기 때문에 그 다음 저항대가 여기고 그 다음 저항대가 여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저까지 올리려고 뚫은 거예요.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대산업개발도 제가 마찬가지 올라가고 있죠. 현대산업개발도 제가 이평 때리기로 드렸습니다. 이게 요거는 요게 선을 하나 더 추가해보면 여기 육십일선이나 오십육일선 한 번 더 추가해보면요. 자 봐요. 이거는 이제 작은, 밑에 작은 라인 여기서 회복했거든요. 요거. 그러니까 요거를 회복했다는 거는 백십일선까지 간다는 소리거든요. 무조건. 그러니까 우리가 요 라인에서 예, 눌림목을 잡았을 때 백십일, 근데 거리가 얼마 안 되죠. 그죠? 그리고 옛날에 그거, 이거 말고도 위메이드 이런 것도 이평 때리기로 제가 다 드렸었거든요. 볼래요? 요 자리입니다. 제, 예, 요런 자리들이 이제 이평 때리기 딱 요게 이평 때리기 딱 하기 좋은 자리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보면은 여기서 공구리를 딱 쳤는데 공구리 바로 위에 이평, 이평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목표 주가를 그냥 여기 여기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이게 이거를 이제 반대로 적용하면은 데드, 데드 기법이 되는 거고, 예, 이거를 예, 그 데드 기법도 반대로 운용하면 이평 때리기 기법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평 때리기 기법은 이제 머리 위에 올라갈 수 있는 지, 예, 저항대가 저 위에 있는 거예요. 삼진엘엔디도 얼마 전에 이평 때리기 기법 나왔죠, 그죠? 예, 요건 하이힐 기법이네, 이평 때리기가. 요런 거예요, 요런 자리, 요런 자리. 밑에 공구리 딱 처지가 있고, 예, 딱 머리 위에 이렇게 올라갈 자리 있는 거. 그러니까 이평 때리기 기법이 바닥에서 안정적으로, 우리가 이평 때리기 검색기 한번 볼까요? 자, 어떻게 뜨는지 볼게요. 음, 없네. 예, 지금은 다 하이힐 자리라고 아마 이 이평 때리기 영역을 벗어났을 확률이 높아요. 그 이오육 기법하고 이평 때리기하고는 예, 위치가 비슷해요. 예, 위치가 비슷한데 약간의 차이가 있죠. 아셨죠?